조화수열은 역수를 취했을 때 등차 수열이 됩니다. 다음 예시를 한번 볼까요? 그러니까 등차 수열이 다음과 같이 있을 때, 죄송합니다. 이것이 조화수열인 거죠. 이것이 조화수열인데 지금 주어진 수열을 역수를 이렇게 딱 해주시면 역수를 해준 것이 등차 수열이 되는 것입니다. 그럼 이것이 등차 수열이라고 하면은 가운데 항을 두 배로 해주시면 첫 번째 항과 세 번째 항을 더한 것과 같아지는 것이죠. 그러면 좀 약간 정리를 하면요. 분의 2는 다음과 같은 식이 성립하고요. 이와 같은 조건식이 있으면 아, 우리는 AN이 조화수열이구나, 이렇게 확인을 해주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다음 같은 조화수열이 있을 때 조화수열의 일반항을 한번 찾아봅시다. 그러면은 지금 주어진 수열을 역수를 취해 주시면요. 이 역수를 취한 수열이 등차 수열이 되는데요. 그러면 첫째 항, 등차 수열의 일반항이 첫째 항 플러스 n-1d가 되는 거죠. 그러면 지금 d를 계산을 해주시면 지금 12분의 1을 더해주면 6분의 1이 되는 거죠. 12분의 1이 공차가 되는데요. 그러면 이 수열의 일반항은 12분의 1 더하기 n-1d가 되는 거죠. 그럼 좀 정리를 해주시면 12분의 n이 되는데요. 근데 지금 우리가 찾은 12분의 n은 역수를 취해줘서 찾은 답이죠. 따라서 이 수를 다시 역수를 취해주신 것이 우리가 찾는 일반항이 되고요. 지금 좀 확인해 보시면 n에다가 1을 대입하면 12가 되죠. n에다가 2를 대입하면 6이 됩니다. 조화수열의 특징을 이용해서 이제 문제를 차근차근 풀어주시면 되는데요. 조화수열 2, x1, x2, 2분의 1에서 x1과 x2는 얼마일까요? 그러면 지금 이 수열의 역수를 취해주시면 등차 수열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2분의 1, x1분의 1, x2분의 1, 2가 등차 수열이 되고, 그럼 이 수에다가 일정한 수를 더하면은 더하는 규칙이 있을 텐데요. 그럼 이 상태에서 바로 d를 좀 찾아주시면 2분의 1에서 3d를 더한 것이 2가 되는 거죠. D를 계산해 주시면 2분의 1이고요. 그러면 2분의 1 가지고 지금 각각의 지금 항을 찾아보면 2분의 1, 1, 2분의 3, 2가 되겠죠. 따라서 x1은 그러면 1이고요. x2는 3분의 2가 되겠죠. 역수를 취해주면 되죠. 17분의 1과 5분의 1 사이에 세수 x, y, z를 넣어서 5개의 수, 그러니까 17분의 1, x, y, z, 5분의 1이 순서대로 조화 수열을 이룹니다. 이때 x, y, z를 확인해 봅시다. 그러면 지금 이것이 조화 수열인 거죠. 그러면 역수를 취해 주시면 등차 수열이 되겠죠. 그러니까 17, x분의 1, y분의 1, z분의 1, 5가 등차 수열이고요. 그럼 역시 d를 더해주는 형태가 되겠네요. 따라서 17 플러스 4d가 5가 되고 우리가 찾는 d는 마이너스 3이 되겠네요. 그러면 지금 숫자들은 17, 14, 11, 8, 5가 되는 거죠. 그럼 우리가 찾는 x는 14분의 1이 되겠죠. y는 11분의 1이 되고요. z는 8분의 1이 되겠네요.